제목 벌과 제우스.
히메투스 산꿀벌대의 여왕벌이 올림포스 산으로 기어 올라가 제우스 신께 자신의 벌집들에서 생산한 신선한 꿀을 바쳤답니다. 그 선물에 제우스 신이 무척이나 반기셨어요. 그래서 말씀하셨죠. 내가 원하는 건 뭐든 들어주마. 그래서 여왕벌이 원하며 말했답니다. 부디 저희에게 벌침을 주세요. 꿀벌을 가져가려고 다가오는 인간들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 있게요. 이에 제우스 신께서 크게 난처해하셨어요. 그는 인간들을 사랑했거든요. 그렇다고 이왕 들어주기로 한 소원을 안 들어줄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. 그래서 그는 여왕벌에게 말했어요. 그래, 내 소원을 들어주도록 하마. 다만 그 벌침으로 너희들의 목숨도 위험해지리라. 너희들이 벌침을 쏘면 벌침은 너희들이 쏜 곳에 남을 것이며 그 벌침을 잃은 너흰 그 일로 죽게 되리라. 나쁜 소원을 빌면 벌 받아요.
제목 우유 짜는 소녀와 들통.
농부의 딸이 우유 들통을 머리에 이고 들판에서 농장으로 향하며 들떠 있었어요. 이 우유를 내다 팔면 돈이 생기지. 그럼 그걸로 적어도 달걀 삼백 개는 살 수 있을 거야. 그럼 그 달걀에서 이백오십 개 정도의 병아리들은 태어날 거고, 그럼 그 병아리들을 키워서 높은 가격으로 시장에 내다 팔 수 있을 거야. 그럼 궁극적으로 그 돈으로 연말엔 새 옷을 한 벌 살 정도의 돈은 마련이 될 테지. 그럼 그 드레스를 입고 크리스마스 파티에 가면 젊은 총각들이 모두들 내게 프로포즈를 하려 들 테지. 그럼 난 꼿꼿이 고개를 들고 도도한 척 다 차버릴 거야. 이렇게. 바로 그때 흥에 겨운 그녀가 고개를 그만 뒤로 확 젖히고 말았어요. 그 바람에 우투가 든 들통이 땅바닥에 너부러지고 말았답니다. 즉 그녀의 계획이 물거품이 되고 만 거죠.
제목 바닷가의 나그네들.
해안가를 여행하던 몇몇 나그네들이 높은 절벽 꼭대기로 올라가 보았답니다. 바다 너머를 보려고요. 어째 바다 저 멀리서 커다란 배 한 척이 보이지 뭐예요. 그래서 그 배가 항구에 들어오는 광경을 지켜보려는 욕심에 기다렸죠. 하지만 바람에 떠밀려 해안 가까이에 온 그 물체는 어째 그냥 작은 보트 같았어요. 배가 아니고 말이죠. 그리고 그 보트가 해변에 도착했을 때 보니 그건 그냥 땔나무 큰 한 묶음에 불과하더지 뭐예요. 기가 찬 나그네들 중 한 명이 친구들을 향해 말했어요. 기껏 기다렸더니 웬걸 그냥 나무네. 현실은 항상 기대만 못하죠.
제목 놋그릇을 만드는 사람과 그의 개.
놋그릇을 만드는 사람에겐 귀여운 개가 한 마리 있었어요. 주인을 무척이나 따르는 친구 같은 개였죠. 하지만 그 개는 주인이 쇠붙이로 그릇을 만드는 동안은 자다 주인이 저녁을 가져와 먹기만 하면 벌떡 일어나 꼬리를 흔들며 먹을 걸 나눠달라고 조르는 그런 개였지요.
그러던 하루는 주인이 짐짓한 듯 행동하며 개에게 몽둥이를 흔들어 보이며 말했어요. 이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아, 내가 못 때릴 것 같니? 주인이 일하는 동안엔 자빠져 잠만 자더니 내가 일을 끝내고 뭘 먹기만 하면 떼선 음식을 달라고 꼬리를 흔드는 거니? 노동이 모든 축복의 근원이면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란 말도 모르니?
제목 당나귀와 그림자.
여행자가 당나귀 한 마리를 빌려 먼 길을 떠났어요. 가다 보니 너무 더운 거 있죠. 햇빛이 정말 쨍쨍 내렸거든요. 그래서 여행자가 잠시 쉬려고 멈추고 온 열기를 피할 만한 곳을 찾다 보니 당나귀 그림자 아래면 괜찮을 것 같았어요. 그런데 그 그림자가 작아 딱 한 사람이 누우면 끝인 거 있죠? 그 바람에 여행자와 당나귀 주인이 서로 그 그림자가 자기 거라 주장하기에 이르렀고 급기야 그들 사이에 격한 말다툼이 벌어졌지요. 당나귀 주인은 당나귀가 내 건데 그 그림자도 내 거지라고 우겼고요. 여행자는 내가 당나귀를 빌렸으니 이 당나귀의 그림자도 내 거지 않소라고 주장했어요. 그러다 말다툼이 주먹다짐으로 변해 두 사람은 뒤엉켜 싸우게 되었고 그 틈을 타고 당나귀를 총총 걸음으로 도망가 버렸답니다. 그림자 싸움에 엉뚱한 당나귀만 놓친 꼴이죠.